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 결재문서의 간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결재문서 간인이다 라고 하게 되면 두 장으로 이루어진 문서에서 문서의 앞장 뒷면과 뒷장의 앞면에 걸쳐서 찍는 도장을 보고 얘기해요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장 뒷면과 두 번째 장 앞면에 이렇게 걸쳐서 찍는 도장을 보고 우리는 간인이라고 합니다. 간인할 때는 이렇게도 하지만 이렇게도 해요. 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도 합니다. 중간에 찍어서 위조 못하게. 이렇게 간인을 꼭 해야 되는 대상 문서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문서 순서라든지 연결관계가 명백히 필요한 그런 문서, 아니면 사실관계나 법률관계, 증명에 관계되는 그런 문서, 허가가 됐든 인가가 됐든 등록이 됐든 이런 관계 문서는 전부 다 간인을 전부 다 찍어줘야 됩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간인 찍을 때 언제 찍냐? 부동산 계약 같은 거 할 때, 그때 이제 주로 간인을 많이 찍습니다. 아니면은 계약서 같은 거 작성할 때 이제 우리가 간을 찍어요. 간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도장 찍는 위치나 아니면 대상 문서 있죠. 대상 문서가 아닌 거 찾아라. 그리고 이거 세 개 써놓고 다른 거 하나 더 적어서 그렇게 문제가 자주 나와요. 자주 나오니까 간인은 뭐 내용도 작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